안녕하세요. 농산물 큐레이터 전미애입니다. 저는 오늘 괴산에 있는 친구 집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괴산에 귀촌한 김미란이라고 합니다.
네, 전미의 맛있는 이야기에서 도요타 시바 할머니 시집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약해지지 마 라는 방송 후에 진짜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이다.
그때 이제 바로바로 계속 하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배신 때렸어요.
코로나 때문에야.
<laughs> 영화도 매주 보기로 해서 영화도 좀 봤고 실천한 건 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지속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것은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코로나라는 사건 때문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농산물 큐레이터 그리고 또 농산물 유통 전문가가 돼서 전국에 우리 대농 농사를 크게 지으시는 분들과 중소농 우리 농민분들을 많이 만나 뵀는데 농산물 큐레이터 일을 와 조금씩 그냥 물건 소개해서 판 것부터 시작하면 15년이 됐어요 벌써.
아이고, 오래됐네.
오래됐죠. 그때는 이제 직업이라고 딱 내놓고 하진 않고 있는 분들을 소개하면서 이제 많이 판매해 드렸는데 그 계기로 해서 농협대에서 공부도 했고요. 그리고 농산물 유통 전문가가 됐습니다. 귀농귀촌 여러분 관심 많으시죠? 오늘은요, 귀농귀촌 어떻게 할까? 실행으로 <laughs> 귀농, 귀촌을 한 우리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하나씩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귀농이 먼저일까요? 귀촌이 먼저일까요? 저는 궁금해요.
귀농이든 귀촌이든
네.
내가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정말 귀농을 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면 귀농이 좋겠지만 귀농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귀촌부터 해야 되겠죠? 근데 귀촌하고 귀농하고 다른 점은 아세요?
그렇죠. 네.
귀촌은 일단은 내려와서 땅을 산다거나 물론 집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귀촌이나 귀농이나 대부분 집을 지어서 오지는 말라고 해요. 임대해서 살 수 있는 곳들도 많고 시골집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라고 하는데 그게 또 쉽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귀농을 결심하든 귀촌을 결심하든 시골로 오겠다 결심을 했을 경우에는 시골에 내려와서 시골 분위기를 좀 보고 오기 전에 분위기를 파악해야 되겠죠. 이 마을에 이장님을 일단 만나봐야 되고 이장님과 이 마을 상황, 어떤 분들이 사시는지 이런 걸 먼저 알아보고 귀농이든 귀촌이든 결정을 하시고, 귀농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작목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일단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이 제 친구인데요. <laughs> 음성까지 버스를 타고 와서 음성인 줄 알아요.
<laughs>
<laughs> 근데 저희는 지금 괴산군 소수면 소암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암은 괴산하고 음성하고 딱 중간 지점이에요. 그래서 음성에서 버스터미널에서 가깝고 괴산 버스터미널에서도 가까워요. 양쪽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괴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해 등에 곤충 사업이 특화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알기로는 한 3년 전부터 곤충에 대한 관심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군에서 올해부터 2021년도부터는 동해등에를 키우면 그 동해등에를 수매하겠다 이런 게 있어서, 그리고 동해등에의 곤충사 관련 일을, 곤충사업 관련 일을 이제 크게 준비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귀촌을 했고, 귀촌을 하면서 동해등에 이제 나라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고, 곤충은 사실 농사 짓던 분들이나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나 물론 10년 가까이 하신 분들한테는 큰 노하우가 있겠지만, 지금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도 요즘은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이 넘쳐나니까 배워가면서 시작을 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일단 귀촌을 먼저 하시고 상황을 보고 그리고 귀농을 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귀촌하는 동안 먹고 살아야 될 게 있어야 돼서,
네. 음, 맞아요. 그게 가장 문제예요. 예, 예.
그래서 자기가 본인이 가지고 있던 직업을 연결해서 할 수 있다고 하면 그게 정말 좋겠지만, 시골에 오셔서 아르바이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아, 아르바이트?
시골에는
어.
없는 줄 알았는데요. 오히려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할 수 있는 것들이. 저도 여기 와서 중원대에서 커피 바리스타 수업을 받고 커피 바리스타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음. <laughs> 아, 짧지만.
짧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게 중단이 되긴 했어도 이제 찾으면, 할 일을 찾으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배우게 된 것은요, 시골에 와서 귀농을 한다, 귀촌을 한다 다 좋은데, 본인이 잘하고, 그리고 본인이 좀 힐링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신다면 연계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르치는 일도 가능하고, 제가 아는 분들은 SNS 가르치시고요.
예, 예, 그렇죠.
괴산에 제 지인이 와서 살고 있는데, 어머, 시골에서 사진관을 냈어요.
기발하죠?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한 3년쯤 전에 그 스튜디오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 예. 네.
왜냐면 온 들판이다. <laughs> 온 사방이다.
그렇지.
그래서 그 사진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영상하라고 얘기해줬거든요. <laughs> 예, 추억의 사진관 지금 하고 있어서 저도 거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재밌을 것 같아요.
추억의 사진관. 음, 음.
여러분께 제가 이제 배운 상식으로 알려드리는 거는 SNS를 잘 하시는 분들은요, 가까운 그 동네, 사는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어르신들이나 또한 SNS를 배우고 싶은 많은 분들에게 자원봉사도 하시고 그리고 강사로도 활동하시면 충분히 큰 돈 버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본인이 하시고자 하는 만큼은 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가장 잘할 수 있고 힐링되는 그런 직업을 찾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직업을 찾아야 돼요.
직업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괴산군에 강사 등록도 해놨고, 그리고 뭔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하려고 SNS 하면 정말 좋아요.
네. 예.
저도 괴산군에 서포터즈에 신청을 해서 되었어. <laughs> 그래서 이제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활동 많이 하시고, 그리고 괴산군에도 많은 분들에게 SNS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그분들의 눈을 활짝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귀농이냐 귀촌이냐 잠깐 이야기 나누었는데요.
맞아요.
여러분 참고하시고 먼저 땅 먼저 구입하고 아니면 집 먼저 짓는 거는 조금 생각해 보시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는 많은 분들은 제가 농산물 유통 전문가로 전국을 다니잖아요. 보니까 땅 먼저 구입하고 일 못 하시고 그리고 집 먼저 짓고 이사를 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께서 먼저는 이제 가시고 싶은 동네에 가서 먼저 좀 동네 분들하고 친해지시고 이장님도 만나서 인사하고 동네 경로당에 가서 어르신들도 만나 뵙고 친해지신 다음에 그때 하셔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서요. 그렇게 좀 전해드리고 싶네요. 맞나요?
그건 맞습니다.
네, 네,
맞는데 그렇게 잠시 잠깐 본다고 해서 속속들이 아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 그렇게 만나 뵙고 마을 상황도 좀 알고 그리고 나서 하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네,
그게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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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러분, 귀농을 꿈꾸시고 귀촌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에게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약간의 꿀팁을 전해드렸습니다. 실행에서 와서 사시는 분하고 저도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사례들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전해드렸는데요. 다음 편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유튜브 홈쇼핑 지금까지 전미애가 간다. 충북 괴산에 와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유튜브 홈쇼핑 구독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